누가 여행 잠깐 오면서 그 많은 규제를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. 돈도 많이 들고 사업적으로 중요한 일이 있거나 가족이 죽었거나 무슨 이런 거 아니라면 누가 오겠냐고. 그런 거 다 거쳐가면서 그건 쉽지가 않거든. 그러니까 실제상 중국인 들어오지 마 하는 것보다 더 무섭지. 근데 처음에 뭐라 그랬어? 문재인이 중국인들 그렇게 그랬을 때에 막 뭐라 그랬었잖아. 풀어줬을 때 늦게 대처했다, 뭐 했다. 근데 그게 세계적으로는 아주 최고로 잘했다 그랬었지, 그때는. 그때는 왜 그게 세계적으로 잘했다고 그랬어? 경제적으로 중국하고 턱을 지지 않으면서, 척을 지지 않으면서, 그러면서도 대처를 아주 발빠르게 해서 트레이싱을 굉장히 철저하게 했잖아. 그러니까 나라가 살아서 움직였지, 그때. 국민들도 다 같이 살아서 움직였잖아. 그러면서도 경제는 지켰잖아. 근데 지금은 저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경제도 엉망으로 만들고 자기네 딴에는 열심히 하는 걸로 보이는데 사실상은 이미 다 들어온 건 다 들어왔다고. 어떻게 막어? 그 병균을, 그 바이러스를. 못 막어요. 세계적으로 막을 수가 없게 돼버렸잖아. 그런데 이제 그거 지금 막는 척 한다는 거지. 앞뒤도 안 재고 자기네들이 언제 강경하게 나가야 되고 언제 유연하게 해야 되고 이런 거 아무것도 몰라. 그저 생각나는 대로 그때그때 누군가 목소리 큰 사람이 그냥 하는 거야. 정말 이렇게 주먹구구식의 정부는 처음 봤다니까. 그러면은 중국 규제하지 말라는 거 아니거든. 규제해야지. 하지만 이런 거를 어떻게까지 하면은 이게 우리나라에 얼마만큼이 손해가 되고 얼마만큼 이익이 되고 이런 것에 대한 아주 과학적인 분석을 해가면서 발표를 해야 돼. 그 결과적인 것까지 보면서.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. 말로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. 내가 뭐 수출도 알아서 하고 교육도 알아서 하고 연금도 알아서 하고. 근데 방책 아무것도 말 안 하잖아. 없잖아. 대책 없는 그냥 말뿐인 그런 공약을 또 하는 거야. 빈 약속을 또 하는 거야. 뻥! 대포 쏘는 거지. 그냥 공대포. 그런 식으로 이 정권이 며칠이나 갈 거냐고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사람들이 속다 속다 되돌아서고 말아버리면 그러면 이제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 국민은 그러지 않거든.
끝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질 테니까. 그렇게 대충 얼버무리려고 하면 오히려 더 우리 국민들은 화가 나. 우리를 뭘 무시하는 거야? 뭐야? 우리를 뭘로 보는 거야? 이렇게 되는 거거든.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성의껏 저질러야지. 이런 무성의는 안 되는 거지. 그런 무성의함이 국민들을 아주 더 이상은 못 참아 하고 화를 돋구는 거지. 완전하게 불붙이는 역할을 할 거라. 이제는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더라고. 타도 그거밖에 없더라고. 타도. 옛날에 무찌르자 오랑캐 몇 천만이냐, 무찌르자 반공 방첩 간첩들 막 이랬는데 이제는 이 윤정권에 들어앉아 있는 모든 검찰들이 나라를 망쳐놓는 그런 사람들이잖아. 그들을 무찔러야 하는 거야. 우리는 이제 무찌르자 검찰들 뭐 이러면서 나가야 되나? 검찰들이 자기네들도 이 정권을 자기네가 5년이라도 끌고 갈 수 있겠고 아니면 그 다음은 어쩔 건데 5년도 못 끌고 가고 그 다음은 더 불확실한데 언제까지 윤석열 편을 들고 앉아 있겠냐고. 이미 윤석열한테 발목 잡힌 사람들 있잖아. 비리가 너무 커서 윤석열한테 기대지 않으면 안 되는, 같이 작당을 해서 비리가 많아서 윤석열 잡혀 들어가면 다 잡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들은 목숨 내걸고 지금 하겠지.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은 동조 안 할 거라. 그래서 검찰이 나라를 망치지만 검찰에 희망이 있다. 가장 잘 아는 사람이 그 안에서 해결해 줘야 돼. 내가 자꾸자꾸 말하잖아. 검사들이 나라 구할 일이 하나 생겼으니까 이제 좀 해봐라. 오명을 씻어야지.